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둔 영상을 한번 공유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다른 브랜드랑 협업을 하면서 만든 영상이에요. 이런저런 이유로 안타깝게도 영상이 업로드 되진 못했어요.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만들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그리고 결과물도 나름 만족스럽기 때문에 오늘 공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상의 모습을 살짝 감성적인 느낌으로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나름 감성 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영상들도 이렇게 감성적인 느낌으로 만들어 볼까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 살짝 주제를 잡아본다면 저는 휴대폰으로 쉽게 일상의 모습을 감성적으로 담아내는 그런 영상들을 한번 올려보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어보면서 알게 된 나름의 방법, 뭐 제 나름의 노하우 이런 것들도 조금씩 공유해볼까 해요. 그럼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우리 다음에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오늘 같은 주말 아침엔 조금 여유롭게 일어납니다. 밤새 방안을 채웠던 공기를 환기시켜주기 위해 창문을 열어줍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공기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손발이 찬 편인 저는 이제 슬슬 실내에서도 양말을 신기 시작했어요. 설거지를 하기 전에 새로 산 주방세제를 꺼내봤어요. 고무장갑이 답답하게 느껴져서 저는 맨손으로 설거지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새로 바꾼 세제는 사용하고 난 후에도 손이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거기다 과일이나 채소를 씻을 수 있는 일종 세제라 그릇을 헹구는 시간도 많이 줄었어요. 예전엔 세제의 성분이 불안해서 헹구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거든요. 직접 내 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먹는 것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항상 꼼꼼하게 신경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바람이 쌩쌩 불면서 날이 추워지는 동시에 공기도 맑아져서 오늘은 청소하고 빨래를 할 거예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시간에 청소를 하는 건 언제나 기분 좋은 일이에요. 청소를 하느라 더러워진 옷을 갈아입고 빨래를 해볼 거예요. 옷이 상하지 않게 빨래망에 세탁물을 넣어줍니다. 요 며칠간 심했던 미세먼지 때문에 세탁세제도 신경 쓰기 시작했어요. 저는 팔과 등에 뾰루지가 자주 올라오는 편인데 몸에 직접적으로 닿는 옷을 잘 세탁하는 것도 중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섬유유연제도 특별히 신경 쓰고 있어요. 미세 플라스틱과 에스터 쿼터가 들어간 제품인지 아닌지 향기뿐만 아니라 성분도 잘 보고 섬유유연제를 선택하고 있어요. 빨래가 끝난 세탁기 문을 열었을 때 풍겨나오는 향기를 전 정말 좋아해요. 이번 빨래는 정말 깨끗하고 향기롭게 그리고 보들보들하게 잘 마무리되었어요. 잘 털어서 건조대에 널어주면 빨래는 끝이에요. 빨래까지 마무리했으니 이젠 좀 쉴게요.